우리가 수행이라고 하면 산사의 스님들이 하는 특별한 행위라고 생각할 수 있다. 건너가는 자의 저자 최진석 교수님의 언어를 빌리면 깨달음은 지적 능력을 키우는 것이다. 지적 능력을 키우는 것을 대승불교에서 육바라밀을 통해 여기에서 저기로 건너가기 위해 행하는 행위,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행위가 수행이라고 한다. 수행을 통해 깨달음을 얻는 것이다. 나는 지혜로운 사람, 큰 사람이 되기를 꿈꾸고 기대한다. 결국은 내가 지혜로운 사람, 큰 사람이 되기 위해 애쓰고 노력하는 반복적인 행위가 수행이고, 그 수행을 통해 깨달음을 얻어 지혜로운 사람, 큰 사람이 될 수 있다. 나는 봉숭아학당 문화혁신학교에서 교수와 사무총장이라는 직책이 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역할은 밥을 하는 밥순이다. 한 평쯤 되는 좁은 공간에서 월요일에는 삼십여 명이 먹을 밥을 하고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에도 십 인분 이상의 밥을 한다. 밥하고 강의하고 상담하고 방송하고 내가 하는 역할이다. 월요일에는 출근해서 장을 보고 음식을 해 저녁 오 시 삼십 분쯤 옛날 대가족이 안방과 마루에서 밥을 먹듯 상을 차려서 일찍 온 사람이 먹고 일어나면 다음 사람이 먹는 진풍경이 펼쳐진다. 요즘 시대에 식당이 아니고는 볼 수 없는 문화다. 누군가는 말한다. 왜 굳이 그렇게 밥을 하느냐고? 아마도 누가 시켜서 하라고 했다면 나도 불평과 불만이 있었을 것이다. 그러나 내가 스스로 선택했다. 살다 보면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해야 할 일들이 있다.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일을 하는 것은 취미이고 즐기는 것이다. 그러나 하고 싶지 않고 잘못하는 일을 해야 할 때는 고통이다. 그러나 우리네 삶이 어떻게 좋아하고 원하는 일만 할 수 있는가? 하기 싫은 고통스러운 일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도 생긴다. 그때 그 상황을 받아들이는 우리의 마음가짐, 즉 선택이 행복과 불행을 결정한다. 내게 찾아온 삶을 거부하면 불행이고 수용하면 우리는 삶을 즐기고 행복해지는 것이다.
그 모든 것이 선택이다.
Tudo julgado por uma comissão formada.
어디에서든 무대에 서면 내가 하는 인사말이 있다.
Tudo julgado por uma comissão formada.
여러분 반갑습니다. 날마다 행복을 선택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언어예술가 오행자 인사드립니다. 날마다 행복을 선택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간다는 말, 우리는 아침에 눈 뜨는 순간부터 저녁에 잠들 때까지 하는 것이 선택이다. 눈을 뜨고 지금 일어날까? 조금 더 잘까? 뭐 옷은 무엇을 입을까? 뭐 밥은 먹고 갈까? 그냥 갈까? 음, 지금까지 이렇게 선택한 결과물이 현재 나의 모습이다. 봉숭아학당 문화혁신학교가 이천이십일 년 팔월 봉천역 사 번 출구 지금의 장소로 이전하면서부터다. 그때는 코로나로 모두가 어려울 때 결단을 내리신 총장님을 도와 함께하는 마음으로 닭과 준비하는 정도의 주방에서 점심과 저녁을 준비해 사무실에서 먹었다. 직원과 셋이서 식대라도 아끼고 싶은 마음이었다. 그렇게 시작한 밥상에 누구든 밥대가 되어 찾아오면 숟가락 하나씩 올린 것이 쌓이고 쌓여서 이제 월요일 저녁에는 서른 명이 넘는 숟가락이 올라오게 된 것이다. 그런데 신기한 일은 힘들다는 생각보다 감사한 마음이 크게 올라왔다. 누군가 내가 해준 밥을 맛있게 먹고 행복해하는 것이다. 뿌듯했다. 보람 있었다. 어쩌면 나도 교수로 고상하게 강의하고 책 보고 사람들 오면 상담하는 일만 하고 싶은 마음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육십이 가까운 삶을 살아온 나의 경험과 강사가 되겠다는 꿈을 가지고 십오 년 동안 공부를 한 지식이 합해져 나를 지혜로운 사람으로 성장시켜가고 있다. 내게 찾아온 삶을 좋은 것만 취하고 고통스러운 것은 거부하는 순간 스스로 불행의 늪에 빠지고 만다. 좋은 것도 고통스러운 것도 결국은 내 삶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가장 나다운 행복이라는 것을 깨닫게 한 것이다. 그래서 나는 봉숭아학당 문화혁신학교 한평 남짓한 주방에서 수행하는 행복을 선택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간다.